안녕하세요. 꿀 빠는 가족의 막내 개미입니다. 여러분, 이곳은 저희 고추하우스 아니에요. 이 고추 밑동을 잘라놨더니 저희가 콩을 수확하고 배추를 수확하는 사이에 고추가 이렇게 빨갛게 다 익어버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빨갛게 익은 고추를 수확해볼 건데요. 고추 수확하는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꿀 빠는 가족!
고추 밑동을 자른 지 하루가 지났습니다. 잎이랑 다 시들어가지고 요 안에 들어가기가 굉장히 편해졌어요. 와, 이것들이 다 익어야 될 고추예요. 빨간 고추는 지금 바로바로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희가 밑동을 잘라놓은 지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 벌써 고추가 빨갛게 익고 있습니다. 그때 분명히 다 땄었는데 달려있는 초록고추가 벌써 이렇게 빨갛게 익어가고 있어요. 이쪽도 벌써 고추가 빨갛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 그물만 걷어낼 일도 벌써 심란합니다. 고추는 익어가는데 배추 때문에 바빠서 아직 못 따고 있어요. 이것도 12월까지 다 따야겠네요. 짜잔! 여기 상추도 자라고 있어요. 이 상추는 언제 뜯어먹나요?
이제 뜯어 먹을 때 됐네.
그래요?
응. 이제 걷어버리고 물 한 번씩 주면 겨울 내내 먹겠는데?
오.
야, 무지막지하다, 무지막지해, 이거. 미나리 엄청나게 되네.
근데 고추가 좋은 것 같아요, 상태가.
좋은 고추가 큰.
구루마 끌고 가서 끝에서부터 한번 고추를 수확해 보겠습니다.
하우스하는 따뜻해서 고추 따기도 좋겠네. 근데 이게 양이 엄청난디?
그러네요. 한 동 따면 다 잘 따는 거겠다.
따는 거지.
오늘이 마지막 고추 수확 날입니다.
이제 더는 못해요. 그냥 대충 먹을 거 따서 먹고 나머지는 이제 보내줘야지.
그래서 그러면 초록색 있는 건 따지 마요? 빨갛게 잘 익은 것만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왕이면 이제 여기는 조금 느려도 여기 꼬다리가 다 따져야 익은 손 안 가게.
네. 자, 과연 이 고추가 얼마나 나올지. <laughs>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하네. 빨갛군요. 크리스마스 같네. 빨간색, 초록색.
<laughs> 12월에 고추 따기 시작하겠습니다. 와, 여기 진짜 많다. <laughs> 이거 한 줄 따는데 얼마나 걸리는지도 한번 시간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11시 48분이고요. 대충 12시부터 땄다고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아우 매워.
맵죠?
<coughs> 아우 매워 매워.
고추는 잘 따져요? 질기지 않아?
따지긴 잘 따진데 꼭지가 말라붙어갖고 따기가 조금.
네. 응. 와, 벌써 저기 고추 다 딴 곳은 갈색만 남았어. 자, 여기 고추 다 따면 완전 갈색만 남는 것도 보고 싶다, 얼른. 그럼 열심히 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하우스라 엄청 덥다.
덥지?
공룡이 혀내밀고 다니.
<laughs> 월요일인 줄 아냐? 해내밀게.
야, 너도 고추 좀 따. 너무 더워서 양쪽 문도 다 열고 창문도 다 열고 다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들어가 볼게요. 아까 여기서 내가 파프리카 같이 생긴 고추를 하나 봤는데 어디 있을까요? 아, 여기 있다. 파프리카. <laughs> 엄마, 피망 같이 생긴 고추.
응. 고추 피망이네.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고추를 수확하고 있고요. 우리 몽룡이는 또 바람이 통하는 곳에서 졸고 있어요. 제 팔자가 상팔자네요. 자, 여러분, 아직 반도 못 땄는데요. 벌써 이렇게 고추 바구니가 꽉 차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30분이 걸렸어요.
고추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어마어마하쥬?
너무너무 많아요. 재채기 엄청나요.
아, 코가 너무 매워. 코 떼버리고 싶어. <laughs> 몽룡아, 고추 많지? 시원한 데서 잠만 자고. 자, 그러면 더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은 2시 반입니다. 저희가 2시간 반 만에 한 줄 반 고추를 수확했습니다. 자, 여기 이제 고추가 하나도 없죠?
어마어마하게 나왔고요. 이쪽은 지금 반만 땄고요. 그 다음에 저 너머는 아직 안 딴 고추들입니다. 오늘 안에 한 동을 다 못 끝낼 것 같아요. 그리고 한 5박스 수확을 했습니다. 덜 익은 거는 하우스 안에서 조금 더 익혀볼 거고요. 여기는 빨갛게 잘 익은 고추들입니다.
여러분, 일단 한 줄 반 고랑에서 고추 5박스를 수확했습니다. 밖은 지금 굉장히 날씨가 추운데요. 지금 여기가 하우스 아니라 그런지 일하기 딱 적당한 날씨가 되었어요. 그리고 한 줄 반 고추를 수확하는데 2시간 반이 걸렸는데 지금 2줄 반이 남았기 때문에 앞으로 한 4시간은 더 고추를 수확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윗동에는 지금 무랑 배추가 얼지 않도록 하우스 안에 따뜻하게 잘 챙겨놨기 때문에 빠른 시일 안에 고추도 빨리 수확을 해서 또 세척을 해서 말려야 저희도 먹을 고춧가루가 생길 것 같습니다. 끝물이라서 고추가 좀 맵고 먼지도 많이 나서 코가 좀 맵긴 한데 그래도 노지고추는 벌써 다 정리를 끝낸 시기에 이렇게 고추를 마지막으로 수확하니까 좀 재밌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이러다 진짜 올해 농한기가 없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드네요. 네, 어쨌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자, 이렇게 모든 층에 고추가 가득 들어갔습니다. 이미 건조가 거의 다 된 상태여가지고 그렇게 많이 안 돌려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문을 닫겠습니다. 짜잔, 다 마른 고추들이에요. 색깔 좋죠? 덜 익은 거는 하우스 안에 펼쳐놓을 거예요. 이러면 하우스 안에서 잘 마르겠죠?